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윤석열에 대한 구속적부심, 네, 오늘 여섯 시간 동안 진행이 됐는데요. 윤석열은 건강 문제, 건강이 악화됐다, 이것을 계속 피력을 했다라는 것입니다. 참 기가 막힙니다. 이자가 시간으로 계산해달라 해가지고 풀려났잖아요. 그러니까 이번에 다시 또 어, 풀려나고 싶어가지고 또 이러고 있는데, 이 지귀연 같은 자가 또 있지는 않겠죠. 예, 정권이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결정이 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, 예, 당연히 저 윤석열이 구속 유지를 시켜야 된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. 지금 저 윤석열이를 강력하게 심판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이번에 이 통일교 유착국, 예, 신천지 유착국 다 밝혀내야 되고, 그리고 명태균이가 이 허경영 유착국 여기까지 싹 다 밝혀내서 이 대한민국의 질서, 질서를 잘 확립하는데 온 힘을 다해야 된다. 윤석열 구속 유지, 이것은 아주 당연한 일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